덕선이 손. 옳지. 덕선이 손. 옳지. 덕선이 손. 덕선이 손. 옳지. 덕선이 손. 옳지.
우와.
와우.
보는 거야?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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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 치는 거야? 응?
오.
우와.
<laughs>
에이.
못 가져온다에 한 표.
그냥 왔어.
공, 덕선아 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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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. 피곤해. 방전?
피곤해, 피곤해.
덕선아 공.
잠 오지, 지금.
응, 잠이 왔어.
쟤는 왜 계속 정주행하는 거야?
공.
응? 그만하래, 그만.
아, 그만하자. 덕선아 공. 저 파란색 공 있잖아. 덕선아 공. 덕선아 공.
와우.
와우.
음. 준 거야?
천재다.
우와.
아이고 잘했네. 잘해.
우와.
와.
여기 있어? 저기요, 저기요.
아, 덕선. 두 개 넣었어.
그래, 저기. 나 한다.
하나.
오, 이제 나야.
오.
저기요. 저, 잘하는데?
잘하는데? 아니, 여기, 여기 덕선아.
여기, 여기. 여기를, 응. 너, 반칙. 흰색 났어. 끝내붙다. 친다. 아, 빼야지.
기다려. 재밌나 봐.
너 다 해.
넣어야 되는 걸 아는 것 같아. <laughs> 다 넣었어, 다 넣었어. 이렇게 하는 거. <laughs> 넣어줬어. 뭐 이렇게 하던데? 이렇게. 아닌가? 아니요. 이건가? 뭐 이건가? 이거다, 이거다. 네, 기억난다. 이거 맞지?
응.
컷?
아닌 것 같은데.
아닌가? 아니, 이거 봐봐. 이거. 아니야. 아니야, 이거.
어떻게 들어간 거야? 어머!
덕선아, 이거 해줘. 아니, 아니. 이거, 이거. 아, 옳지. 아, 덕선아. 이거 까만 거 선생님. 여기 까만 거. 녹색. 옳지. 녹색. 덕선아 이거. 아니, 아니, 아니야. 덕선아 이거, 이거. 아니, 아니야. 덕선아 이거. 옳지. 똑똑하지? 덕선아 이거. 어우, 잘했네. 지금 해, 오빠. 지금 해. 지금 해야 돼.